나오네요. 드디어 나오네요.
나옵니까?
와.
대박.
와.
대박.
크네요.
와.
대박.
크네요.
넓게 나오네요.
와.
선생님 이게 목삼겹은 어느 부위죠?
맞아.
목살이죠.
아, 목살 부위예요?
네네. 겹이 겹겹이 들어있기 때문에 목삼겹이라 그래요.
나를 겹이 겹겹이 들어가서.
기름이 이거 보시다시피 이렇게 기름이 사이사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고기 올릴까요?
올려주세요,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는 올려주세요.
아, 스타트는 올려주세요. 아유, 원래대로만, 원래대로.
아, 그 영광이죠.
예, 예.
예, 사장님이 직접.
네.
뭐 먹을 때 특별히 뭐 주의사항이라든지 뭐 팁 같은 게 있나요?
마음가짐이라든지 뭐.
고기 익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와, 그게 제일 중요하죠.
참아라.
예, 아, 고기가 먹음직스러워요. 예.
사실은 뭐 이게 두툼한 고기는 뒤집으면 욕 먹는 데가 있어요.
아하.
냉삼은 사실 막 구워도 맛있다.
오.
예.
네. 슬슬 몇 개 고기 익는 것 같은데 형들 이제 좀 식사를 하시죠.
자, 이제 한번 하시죠.
자, 잘 먹겠습니다.
제가 저기까지는 못 가고 여기는 조금 이렇게 해야겠다.
아, 야, 그 냉삼은 말이죠. 탈 수가 있으니까. 예, 예.
잠시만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야채 좀 넣어서 드셔보세요.
아, 채소. 그 위에 채소를.
네.
여기 뭐가
콩나물 부추를 섞어서. 그리고 이 정도 이제 기름기가 나오고 고기가 익기 시작하면 버섯이나 마늘을 올리셔도 되고. 집으실 때
마늘 구운 거 좋아하세요?
전 구운 거 좋아해요.
네.
야채를 섞어서 집으세요. 이렇게.
쌈을 싸서.
찍어서 파무침.
여기 익은 고기 여기 있습니다.
파무침이야.
파무침 올리시고 쌈장.
네. 쌈장 하나 하고 마늘 하나 올리고 올려서.
네. 네, 이렇게 해서 드세요.
아유.
드셔보세요.
가장 이쁜 사람 하나 딱 딱.
제가 먹여드릴게요. 제가 먹여드릴게요.
어? 어?
제가 그럼 먹어드릴게요.
네.
아, 하고 있는 코너가 많아요. 예. 아이고.
와.
맛있다.